이런 기도 많이 하면서 예언하고 방언하고 이런 분들이 보게 되면 그런 쪽에 계신 분들이죠. 근데 실상은 참으로 건강하지 못한 가정을 가지고 있고, 건강하지 못한 자녀들과의 관계, 건강하지 못한 가족들과의 관계, 이런 부분들이 많더라는 거예요. 많더라는 거예요. 욥은 자신의 단점에 대해서 더 깊이 파악을 하고 자신의 부족함에 대해서 깊숙이 무엇인가를 알아가려고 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졌으면 저는 좋겠어요. 이렇게 모든 것을 잃어버렸을 때에 그냥 체념하며 하나님께 원망하고 하나님께 친구들을, 친구들을 원망하고 이런 모습보다는 그냥 음, 납작 엎드려서 내가 이렇게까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어, 병마에 이렇게 에, 곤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이러한 원인들이 무엇일까? 아직도 내 부족한 것들이 무엇일까라는 면에서 깊숙이 무릎 꿇고 어, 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하나를 어떤 개선해 나가고자 하는 그런 광야 생활 같은 노력, 이런 것들을 마음속에 가졌더라면 하는 마음이에요. 그렇게 된다라고 그러면 오히려 친구들도 어, 더 강하게 욥을 질책하는 모습이 아니라 욥에 대해서 참 눈물 흘리며 어, 참 그 힘들어하는 그 모습, 그 모습. 처음에 이 세 친구들이 욥이 그렇게 고난을 당했다고 왔을 때 처음에 어떻게 했어요? 세 친구들이 처음부터 와가지고 너 지은 죄가 많으니까 회개 이렇게 하면서 질책을 했습니까? 아니에요. 일주일 내내 아무 소리도 못하고 서로가 그 아픔을 그냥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냥 쳐다보고. 참 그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욥에게 친한 친구라고 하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참 그 너 지은 죄가 많으니까 회개해라. 그래서 이렇게까지 된 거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누가 있겠어요? 오죽했으면 그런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을 했겠느냐는 얘기. 욥의 이런 교만스러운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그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을 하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을 추정을 해보는 거예요. 내가 옳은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께 콜링을 받은 사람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 사람이야. 내가 뭐가 부족해? 나는 의롭고 온전한 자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도 반발을 하고 강한 모습으로 질책을 하고 이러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물론 막 그 이유 없는 어떤 고난 같은 그런 생각들이 많이 있어요. 아이엠에프 겪고 뭐 금융위기 겪고 이러면서 아, 하나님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길래 이렇게까지 어려움을 주셔요. 그렇게 외치고 했지만 사실 가만히 가슴에 손을 얹고 나를 바라보면 내가 지은 죄가 얼마나 많아요. 내가 잘못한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내가 그릇된, 그릇된 판단을 한 게 얼마나 많아요. 내가 얼마나 교만했었어요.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기를 바라시는 거죠. 그 내면 깊숙이 아직까지 씨앗으로 있는 그 악한 씨앗들, 그 암세포 같은 그 씨앗들을 드러내놓고 그 싹이 튼, 틀려고 하는 그 못된 것들에 대해서 진정으로 이야기하고 어, 참 음, 회개하는 마음으로 어, 드러낼 때에 그 모습을 욥이 그런 모습으로 어, 마음을 드러낸다라고 한다 그러면 그 주변에 있는 친구들도 진정으로 눈물 뿌리면서 같이 위로하며 같이 함께 했을 거라는. 끝까지 욥은 그 교만성을 버리지를 못합니다. 오 절에 보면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이게 뭐예요? 누구를 탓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탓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재앙을 나한테 주셔가지고, 하나님께서 재앙을 나한테 주셔서 그 재앙이 내 잘못과는 상관없이 나한테 오는구나. 나한테 오는구나. 내 잘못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재앙을 준다라고 한다고 그러면 재앙이 올 수가 있다. 그런데, 그런데 욥기의 제일 마지막 쪽에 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이야기를 하셔요. 욥아, 네가 아무리 의로운 사람이라고 하지만 네가 참 하나님만큼 의로운 사람이냐? 그게 우리 사람들인 거예요. 그게 우리 사람들. 설사 특별한 고난이 특별한 계시처럼 큰 잘못이 없이 나한테 오더라도, 나한테 오더라도 그 고난의 시간을, 그 고난의 시간을 진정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어, 순종할 때에, 수긍할 때에 부활의 영광이 주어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고난에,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아무런 죄가 없어요. 그런데도 그거를 못이 그 팔에 박히고 발에 박히고 어? 그 옆구리에 창이 찔리고 이런 수모를 겪으면서 그 아픔을 겪으면서도 그대로 수긍하고 넘어가는 것은 무엇이겠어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게 믿음인 거예요. 고난 끝에는 하나님께서 이유 없는 고난을 주셨다면 그 고난의 갑절의 축복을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해주세요. 그게 하나님의 법칙인 거예요. 이유 없는 고난을 우리들에게 주셨다면 공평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공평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갑절의 축복을 우리들에게 분명히 해주신다니까요. 분명히 해주셔요. 그래서 우리는 믿고 가야 돼요. 믿고 가야 돼요. 자, 그런 고난을 겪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어떤 마음을 품고 계실까? 어떤 마음을 품고 계실까? 거기에서 긍휼이라는 마음이, 긍휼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거예요. 긍휼. 자, 우리가 욥의 입장이 됐을 때는 그런 마음으로 이겨내, 그런 마음으로 이겨내는데, 참 그런 고난을 당하고 있는 성도가 있는데 우리들은 그분을 바라볼 때에